네 가지 속성으로 공격할 수 있습니다. 각각 체력을 감소시키는 레드, 정신력, 화이트, 모두 감소시키는 블랙, 일정 비율로 감소시키는 이게 뭐야 이거 팔레라고 읽어야 돼? <laughs> 왜 나 이렇게밖에 안 읽혀지지? <laughs> 해적 영화를 너무 많이 봤나? <laughs> 팔레. 아, 좋아. 몰빵. 얘네 기분이 나쁘면 뭐가 뭐가 안 좋아요? 탈주해서 직원을 죽이며 돌아다니. <laughs> 탈출한 애들은 탈출해버려요. 기분이 나쁘면 직원을 때려요? 아, 기분 좋다고 또 탈주하는 애들이 있어요? <laughs> 아니면 그냥 그냥 나가고 싶어서 탈주하는 애들도 있다고요? <laughs> 자기한테 안 와준다고 나가는 애들도 있어요? 회사 직원들이 안 죽으면 나가는 애도 있다고요? 다른 애 탈주했다고 기, 기분 상관없이 나도 탈주하는 애도 있어요. <laughs> 별, 별꼴이네 정말. 너도 이제 볼 일이 없어졌어. <laughs> 처음으로 우리 직원을 죽게 했어요. 안 죽였는데? 다 살아있는데? <laughs> 아, 정해졌다고요? 안젤라 수많은 평행선을 봤다고요? 메이는 현재 <laughs> 가장 오래된 친구기 때문에 그 다음 훌륭한 녀석은 누구냐? 이렇게 머리가 모자라? <laughs> 바보들 아니야 이거? <laughs> 지능이 이렇게 모자라요 이거? 네빌을 강화시켜야겠구만. 네빌은 싸늘한 죽음이 된 채 발견되는데. 용기와 지혜를 얹어 덤으로 간다. 절제도 끼얹고 고용. 됐어. 뭐야? <laughs> 사람이 다르잖아. <laughs> 사기 먹었는데요. 증명사진으로 사기쳤어. 이거 뭐야? 메이가 조지고 있는데요? 아, 응. <laughs> 정보팀 애가 죽었는데? 아, 모든 부서에 소환된다고요? 관심을 안 줘서 뉴, <laughs> 뉴비 절삭기에 죽었다고요? 라는 꿈을 꾸었습니다. 부서에 한 명이라도 넣지 않으면 게임 진행이 안 된다고요? 아니, 처음에 그냥 튜토리얼을 하지 말고 이걸 던져줬으면은 차라리 더 나았겠다. 아, 튜토리얼 하고 나서 접을 뻔했잖아요. 차라리 그냥 매뉴얼을 읽어주든가. <laughs> 매뉴얼 안 읽는 사람 튜토리얼도 안 합니다. <laughs> 아, 이거 부서져가는 갑옷이랑 메이랑 완전 절친인데. <laughs> 체력이 많아가지고 너무 좋아하네 얘가. <laughs> 아, 이거 메이는 이거 놔둬도 그냥 이겨요. 메이 이거 초무쌍이어가지고 <laughs> 그냥, 그냥 이기니까 놔두면 돼요. 으악씨 뭐야 미친. 네빌이 죽었잖아. 야가 너무 센데? 의문이 약한 게 아니라 메이가 너무 센 거였다고요? <laughs> 아, 그러네. 이 두 명보다 메이가 더 세단 말이야? 메이가 이렇게 센 줄 몰랐네. <laughs> 메이 킹이구나 지금. <laughs> 메이 짬이 엄청 많이 차가지고 <laughs> 짬으로 찍어 누른다고요? <laughs> 미쳤어. 메이는 계속 가가지고 이 절친이랑 놀고, 저스틴 너가 이인자다.
가자. <laughs> 파견 나가 파견. <laughs> 지휘부 베테랑들이 간다. 찢어버려. <laughs> 지휘부 베테랑 네빌이랑 메이만 있으면 그냥. <laughs> 저스틴 죽었다고? 저스틴은 죽었습니다. <laughs> 이제 없어. 둘이나 된다니. 하지만 우리가 누구냐. <laughs> 조져라. 이 대이 태그 매치. 와씨, 네빌! <laughs> 네빌이 가네. <laughs> 아, 이 뭐야. 아, 네빌, 네빌 저거 해야겠네. 어글 관리 해야겠네. <laughs> 네빌 해골 성님에게 보내서 메이 같은 혼종으로 만들자고요. <laughs> 네빌! <laughs> 네빌 공격받다 갔어. 죽었어. 사망전대 네빌. 네빌 해골 성님에게 맡겨놔야 된다고요? <laughs> 해골 성님한테 일 대일 트레이닝? <laughs> 네빌 생각하는 의자행. 이렇게 놔두니까 전부 그거네요. <laughs> 메이랑 네빌이랑 싸운다. <laughs> 네빌 죽였어, 메이가. <laughs> 네빌은 왜 메이한테 덤볐지? 아, 네빌은 용기가 높아서 용기가 치솟아서 분수도 모르고 메이한테 덤벼다 작살났다고요? 아, 아. 아내 카테고리냐고요? 아, 소감이요? 안함. 이게 귀찮은 거 못해요. <laughs> 자꾸 물리고 물리는 관리해줘야 되는 그런 것만 없었으면은 했을 텐데, 애들 키워서 쌈 붙이는 건 재밌었거든요. 근데 문제는 그것 말고는 다 재미없었어. 그거죠. 노가다는 배신을 해선 안 되는데 이거는 노가다를 하면 뭔가 배-, 뭔가가 안 맞아서 배신하잖아요. <laughs> 바로 그게 문제입니다. 별로 안 좋아해요. 노력이 배신하는 게임. <laughs> 오늘의 소감, 메이는 강했다. 아이, 메이, 메이세스 메이커는 재밌었는데 나머지가 재미없었다. <laughs> 메이는 강하고 네빌은 반복한다. <laughs>